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군가의 조언이 간절할 때 위대한 철학자 니체의 삶의 지혜를 담은 명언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든다. 삶은 고통이 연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고통을 단순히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닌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로 보았습니다. 시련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내면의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인생은 짧으니 낭비하지 마라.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그 가치는 각자 다르게 부여합니다. 니체는 지금 여기에 집중하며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위해 당신의 시간을 소중히 사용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향해 나아가세요. 결심하는 순간 길이 열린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망설임을 버리고 과감하게 결심해야 합니다. 니체는 우유부단함을 경계하며 행동하는 용기를 강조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니체는 자기 존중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는 시작입니다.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을 아끼세요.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결국 나 자신에게 정직해야 한다. 진정한 행복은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데서 시작됩니다. 니체는 가짜 자아를 경계하며 진실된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조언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얽매이지 말고 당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당신의 내면의 소리가 이끄는 대로. 오늘 소개해드린 니체의 명언들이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힘든 시기, 니체의 지혜가 당신에게 용기를 주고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